자, 25강 1번입니다. 자, in the field. 어? 분야, 네, 분야 또는 영역에서 of musical expertise. 뮤지컬 하면 뮤지컬도 있는데요. 음악적인 뜻도 있어요. 그렇죠. 음악적인 뭐야? <clears throat> 전문 지식의 뭐야? 영역에서 there is 있다. A dichotomy. 밑에 써 있어요. dichotomy는 이분법. 그렇죠. 양분법이 있다. Of thinking. 생각의도 되고요. 뭐 있어? 생각하는 둘 다 돼. 생각하는 또는 생각의 뭐야? 이분법이 있다. 이분법이 뭐야? 양분법. 이분법이 뭡니까? 맞아. 둘 중 하나라는 소리야. 둘 중에 하나. 오케이? 음악 전문 지식에서 뭐냐? On the one hand. What? 그 on the other hand야. 뭐라고? 아, 한편으로 이 소리야. 한편으로 there is 있다. A widespread perception. 널리 퍼진 perception 인식이 있다. 오케이? In the general population. 일반적인 인구죠. 그런데 하나 더 있어요. 뭐가 있냐면 사람들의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 속에 널리 퍼진 뭐야? 인식이 있다. That 하는인데 이게 솔직히 동격에 대해 뭐뭐라는입니다. 아, 그리고 화살표 표시 잘못됐어요. 이거 수식하는 거야 지금. 화살표 잘못됐어요. 뭐뭐라는. 오케이? Expert musicians. 잘 봐. 아까 expertise는 뭐였어? Expertise. 전문 지식이자. Expert는 전문가예요. Expert musicians 뭐야? 전문가, 음악가들이 have 가지고 있다라는. 오케이? Innate talent 타고난 재능을 or 요 또는인데 알아도 그냥 또는 상관없는데 쉼표하고 or는요 즉이란 뜻도 돼. 즉 giftedness 재능을 beyond ordinary abilities 뭐야? 을 넘어 보통의 능력을 넘어, 아이고야, 넘어서 타고난 재능, 즉 재능을 가지고 있다라는 널리 퍼진 인식이 있다는데 여기서 조금 이해가 안 되죠. 이것도 재능이고 이것도 재능인데 타고난 재능이 바로 giftedness입니다. 뭐냐면은 gift가 뭔 뜻이 있어? Gift, gift.
선물이죠. 근데 이게 재능이라는 뜻인데 이 재능은 뭐냐면은 신이 선물로 준 재능이라는 뜻이야. 이해가? 그러니까 giftedness면 뭐야? 재능을 받음의 뜻이야. 정말 재능을 받음. 재능을 받음. 누구한테서? 신으로부터. 이해가시죠? 저 전문적인 음악가들이 보통의 능력을 넘어서 타고난 재능, 즉 신으로부터의 재능 받음을 뭐야? 재능 전수를 합시다. 재능 전수를 뭐야? 가진다라는 일반적인 사람들 속에서의 널리 퍼진 인식이 있다. 한마디로 아주 요약합시다. 일반적으로 전문가들 사이, 일반적인 사람들 사이에서, 오케이? 음악가는, 음악가죠. 오케이? 음악가는 어떻게 된 거다? 타고난 거다. 한편으로 타고난 거다. Talent as part of the vernacular. Vernacular 밑에 써 있어. Vernacular요? 아, as part 뭐야? 뒤에 동사 없지? 로서. 동사가 없다는 걸 요 부분에서 이제 회색 부분이죠. 여기서 동사가 없으니까. Of the vernacular. 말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할게요. 거기 뭐라 써있지? 전문가 용어로 할게요. 전문가 용어의 뭐야 부분으로서. In the field of music. 음악의 분야에서 전문가 용어의 부분으로서, 오케이? 죄송합니다. 이 주어가 얘야. Talent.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입니다. 자, 재능은 is usually assumed. 보통 가정된다. To be a stable trait. 안정적인 특성. 잠깐만요. 특성이잖아. Be assumed to 하면요. Be assumed. 저번에 냈어. Be known to, be found to, be considered to, to 나오면 이때 다 to 뜻 뭐야? 라고야. 즉 안정적인 특성이라고 가정된다. 오케이? 잘 봐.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용이 뭐야? 아, 재능은 타고난 거야. 이랬을 경우 전문가들 사이에서 한다는 소리가 뭐냐면 음악에서 재능이란 뭐야? 안정적인 특성이라고 가정되는, 안정된 거야. 타고났기 때문에 어디 안 가잖아. 그지? One. 누군가는, 그래서 누군가가 누군가. 야, one이 주어가 되면요. 거의 뜻이 누군가야. 사람은. 누군가는. Is either born with musical talent.
아, 야, 얘 진짜 영어를 잘하는데 완전 기초 단어가 그래서 wrong을 몰라가지고 좀 그랬는데 이거 태어나요, 태어난. 와, 이거 기초 단어 뭐가 펑크난지 알 수가 있어야지. 내가 이거 지금 큰일 났네. 이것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누군가는 자, either A or B입니다. 자, 누군가는 타고난다. With musical talent.
뮤지컬 재능, 음악적 재능.
재능 with 와 함께 태어나거나 그렇지 않던가 둘 중 하나이다 이 소리야. 한마디로 음악에 잘 나가 음악 전문가가 됐어. 그건 뭐야? 재능을 타고났던가 아니면 타고나지 않아서 못하던가 둘 중 하나야. 오케이? 한마디로 여기서 요약하면 뭐야? 자, 음악적 전문 지식에서 볼 것 같으면은 생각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한마디로 음악적 재능은 뭐야? 타고난다. 한편으로. 또 하나는 뭘까요? 또 하나 아직 안 나왔다. 또 하나 아직 안 나왔어. 그래서 Music Aptitude Test, 적성검사, aptitude가 적성이거든? 그 음악 적성 검사는 popular, 인기 있는 in the early, 초기에 to mid 20th century. 그러니까 mid가 뭐야? 가운데죠. 20th. 그 century는 앞에 서쓰거든. 20세기 뭐야? 중반이 되겠죠? 이렇게 한국말로 하면 20세기 중반 가운데. 그러니까 1950년대까지. 그 to가 뭐야? 뒤에 시간 나니까 뭡니까? 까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1920세기 중반까지 초창기에 인기 있었던 음악 적성 검사는 such as the seashore test of musical talent and the music aptitude profile 와 같은. 이게 적성검사 이름이야. 굳이 해석할 필요 없어요. 적성검사 이름입니다. 오케이? 우리 뭐야, 가장 많이 쓴 거 MBTI? 이거 적성검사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성격검사죠. 뭐 그런 게 있었던 거야. 음악 적성검사와 같은 The Seashore Test of Musical Talent and the Music Aptitude Profile과 같은 뭐야? 20세기 중반까지 초창기에 인기 있었던 음악 적성 검사는 attempted, 시도했다. To find, 찾기 위해서. Attempt나 try 다음에 나오는 to는 무조건 뭐뭐 하기 위해서요. 찾기 위해서 children, 아이들 who 하는 had 가졌던 this musical talent, 이러한 음악적 재능을 가졌던 아이들을 찾기 위해서 시도했다. 한마디로 뭐야? 음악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재능 있어요. 이 재능은 뭐 하는 거야? 타고난 거잖아. 그럼 야, 미국이랑 똑같아. 엄마가 특히 여자들은 잘 그러는데 애가 음악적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 솔직히 엄마들은 다 여러분 천재로 보여. 그잖아. 그랬을 때 뭐야? 아, 그 음악을 시켜야 되는데 음악가 그러니까 재능이 있어야 된대. 그러니까 뭐부터 알아봐야 돼? 애 음악 시키려면 음악 시키기 전에 재능 없나 적성검사 봐야 되잖아. 이게 20세기 후반까지 유행했다고 이게 적성검사가. 왜? 음악적 재능이 없으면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음악적 재능을 가진 아이들을 찾기 위해서 시도했습니다. 이런 적성검사가. 자, 끝났어. 재능 얘기는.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또 다른 얘기가 있다는 소리야. There is. 있다. A very real feeling. 매우 진짜 느낌 있다. 아, 느낌 있어. 진짜 느낌 있어. That. 자, 이거 라는이야, 이것도. 라는. 동격의 뜻입니다. 라는. Ability. 능력이 in music. 음악 속의 능력이 comes. 온다라는 from a disciplined work ethic. Disciplined 뭡니까? Discipline 뭐야? Discipline? 오, 좋아. 훈련시키다죠? 그러면 disciplined는 그렇죠. 훈련받은. 받은 뭐야? Work ethic. 여기서 이렇게 했어요. 직업. 직업 윤리입니다. 직업 윤리. 훈련받은 직업 윤리로부터 온다라는 매우 진짜 같은 느낌이 있다. 오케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까 전에 음악하는 뭐가 첫 번째는 재능, 두 번째는 어떤 있어? 음악에서의 능력이 어디서 온 거야? 훈련받는 거야. 훈련받는 바로 음악적 직업 윤리의식, 철저한 직업 윤리의식에서 온다는 소리입니다. 오케이? It 그것은, 죄송합니다. 예. 그것은 would be unacceptable. 자, would 뜻. 여기서는 옛날 얘기잖아. 하곤 했다네요. 하곤 했다, 하곤 했다. 근데 여기는 하곤 했다 되고요. 할 텐데도 돼. 두 개 다 돼. 오케이? 할 텐데로 할게잖아. 자, 그것은 뭐야? Unacceptable. 받아들이지 않을 텐데 또는 않곤 했다. Even. 심지어 for those <laughs> 자, 사람들입니다. Considered
고려된
되는. PP니까 뭐야? 생각되는. 저 생각되는 할게요. 고려되는, 생각되는 다 되는데 생각되는. Talented. 재능 있는 이자. PP니까 talented. 잘 들어. Consider 다음에 형용사는 무조건 라고야. 그러니까 재능 있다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인데 여러분 이거 혹시 보이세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찾아내기가. 뭐가 숨어 있어? It, for, to가 숨어 있어요. 가주어 진주어법입니다. 오케이? Not to practice. 그러니까 not까지 숨어 있죠 지금. Practice가 뭐야? Practice. 연습하다죠. 그럼 not이니까 뭐야? 아니지. 그러니까 it 용법에서 it을 해석 안 하고 to를 하는 것이잖아. 그럼 not이 붙으면 어떻게 돼? 하지 않는 것은. if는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에게 있어서야. 다시. 받아들이지 않곤 했다. 심지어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오케이? 재능 있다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not to practice. 연습하지 않는 것은 뭐야? 받아들이지 않곤 했다. 오케이? 잘 봐. 첫 번째는 뭐야? 아까 처음 얘기는 뭐야? 음악은 누구만 할 수 있어? 재능 있는 사람. 두 번째는 뭐야? 음악의 능이 어디서 온다? 훈련에서 온다. 오케이? 그래서 뭐야? 심지어 와, 저 새끼 진짜 재능 많아. 어, 짱이야. 그런 놈조차도 뭐야? 연습하지 않는 것은 뭐야? 받아들이지 않곤 했어. 야, 아무리 네가 재능 있고 잘나도 이 새끼야. 연습해야지 성공하는 거야. 이렇게 된 겁니다. In fact, 사실상 those who 하는 are considered 고려되는 또 생각되는 talented
재능이라고
혁우야. 이렇게 되면은 다 하고라고 붙여. 다라고. 아, 쟤는 있다라고. <laughs> 쟤는 있다라고 뭐야? 생각되는 사람들은 being expected 뭐야? Expect 뭐야? Expect 뭘까? 기대하다, 예상하다입니다. 둘 다 돼요. PP잖아. 잘 봐. 그런데 여기 뭐야? 여기 주어 있지. 주어 다음에 뭐 나와야 돼? 동사가 없어 지금. 그거 틀린 거야. 그래서 뭘로 바꿔야 돼요? 자, 기대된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To practice. 뭐뭐라고야 이것도. 연습한다라고. All the more.
더 많이 연습한다라고 기대된다. 오케이? 여기서 뭐야? 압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야? 아, 재능 있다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뭐야? 더 많이 연습한다라고 기대된다, 예상된다. 어, 저 새끼 재능 있어. 그럼 뭐야? 타고난 거야? No. 연습을 더 많이 한 겁니다. 알겠죠? 네. 답은 그래서 5번이었어.